오바댜. 오바댜 일 장. 오바댜의 묵시라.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말씀하시니라. 네가 중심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내가 거기서 너를 끌어내리라. 에서가 어찌 그리 수탐되었으며 어찌 그리 수탐되었는고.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에서의 산의 거민이 살육을 당하여 다 멸절되리라. 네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을 인하여 수욕을 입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네가 유다 자손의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그 남은 자를 대적에게 붙이지 않을 것이니라. 여호와의 만국을 벌할 날이 너의 행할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너희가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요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며 에서 족속은 초계가 될 것이라. 구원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아멘.